자, 오늘은 넷플릭스 드라마 중 다섯 개를 뽑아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시작해볼까요? 넷플릭스 드라마. 첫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 드라마는 해피니스라는 드라마인데, 이 드라마는 대충 얘기를 하자면 음, 아파트에서 약간 사람들이 계속 사람을 뜯어먹는 그런 또 바이러스가 퍼져요. 근데 이제 층마다 계층이 다른데 그러면서 벌어지는 층 간의 갈등, 또 이 벌-, 이 바이러스 사태를 어떻게 해결해 갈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다룬 드라마인데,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었고 한번 딱 봤는데 계속 이어서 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 드라마도 끝까지 다 봤고, 또 한효주, 박형식, 조우진 이 세 명의 배우들 합도 좋았고, 또 한효주하고 박형식의 최고작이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안 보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넷플릭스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두 번째는 음, 이거는 많은 분들이 또 인생 드라마로 보시는 드라마인 것 같아요. 바로 눈이 부시게라는 드라마입니다. 이 드라마는 약간, 어, 시간 이탈 로맨스? 장르는 대충 이렇고, 이 드라마 굉장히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인생 드라마로 뽑으시기도 하고, 또 김혜자, 김혜자 배우, 한지민, 남주혁, 손호준 이 네 명의 케미도 너무 좋았고, 개인적으로 얘기할게요. 김혜자하고 한지민 이 둘 케미가 너무 좋-, 저는 이 둘이 너무 감동적이었고, 남주혁도 연기 진짜 잘했고, 이 드라마는 전체적인 면에서 모든 게 완벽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감동적이고 또 그만큼 잘 만들어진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 혹시 안 보신 분들은 그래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보시는 거를 권장드리는 게 굉장히 감동적이기 때문에 많이 울 수도 있습니다. 이 드라마는 물론 저는 울진 않았는데 감정, 감정이 많으신 분들은 울 수도 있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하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세 번째 드라마는 시그널이라는 드라마인데요. 시그널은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것 같아요. 이거 시그널 너무 재미있었고, 시그널 많은 분들이 또 재밌게 보셨던 것 같은데, 그 무전기로 갔다가 계속 얘기하면서 사건 해결하고 하는 그런 내용이죠. 여러 미제 사건부터 해가지고 여러 사건들이 여기 또 등장하기도 하고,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조진웅의 최고 연기가 시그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거는, 이것도 아까 해피니스랑 똑같이 한번 틀었는데 계속 보게 되는 그런 드라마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티비엔 드라마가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한 굉장히 드라마를 재밌게 잘 만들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이런 사건 해결해가는 과정이 너무 좋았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또 봐주시길 권장드립니다. 만약에 안 보셨으면. 그 다음에 네 번째는, 아, 이거는 이엔에이 드라마였죠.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. 이 드라마는 음, 약간 뭐라 해야 될까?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, 어, 리틀 포레스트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리틀 포레스트도 보다 보면 힐링 되잖아요. 이것도 약간 힐링 드라마인데, 근데 몇 개 사건들이 터져서 그 사건들을 같이 해결해가는 내용이고, 약간 요즘 많이 지쳐있잖아요, 사람들. 그 사람들을 위로해줄 수 있는 드라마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라고 생각하고, 여기 나오는 설현씨, 임시완씨, 신은수씨 모두 다 좋았고, 이 드라마도 완벽한 드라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, 저는 진짜, 그리고 이 드라마에서 설현은 그 전 작품들과는 또 다른 모습으로 이 드라마에 임해줘서 또 다른 좋은 연기들 많이 보여줘서 굉장히 재밌었고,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는 스토리 진행도 너무 좋았어요, 개인적으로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임시완의 그 대처 능력 이런 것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많이 힘든 일이 있다, 근데 뭔가 위로를 받고 싶다, 그러면은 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라는 이 드라마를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그 힘든 그것을 위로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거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저의 지금은 이게 인생 드라마 같아요. 이 드라마가 인생 드라마고, 물론 바뀔 수도 있지만 저는 일 년 동안은 이 드라마가 인생 드라마였습니다. 바로 이천십팔 년에 티비엔에서 나온 미스터 션샤인. 이 드라마는 근데 유일한 단점이 엄청 길어요. 이십사 부작이어서 쉽게 그렇게 볼 수 있는 드라마는 아니라고 생각하고, 중간중간 지루한 회차들도 있었어요. 근데 왜 인생 드라마라고 뽑냐면 이 미스터 션샤인에 나오는 수많은 배우들 연기가 다 좋았어요. 단 한 명도 어, 이거 너무 별론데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. 심지어 악역을 맡은 이정현 배우님도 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
그리고 이병헌, 이병헌 씨하고 김태리 씨, 뭐 유연석, 변요한 뭐 이런 이 네 명은 진짜 이 드라마를 이끄는데 너무나도 큰 기여를 해줬고, 특히 저는 이게 긴 드라마가 굉장히 긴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그 장면은요, 지금까지 이 드라마의 모든 지루한 장면들 혹은 단점들을 모두 용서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. 제가 만약에 그 마지막 장면을 보지 않고 중간에 포기를 했다면 인생 드라마로 뽑기 어려웠을 텐데, 저는 마지막 장면이 너무 궁금해서 끝까지 봤는데, 아, 지금으로서는 그 마지막 장면은 한국 모든 드라마에서 나올 수 없는 장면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생 드라마로 뽑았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김태리 씨, 전 너무, 이병헌하고 김태리 씨 두 분 케미도 너무 좋았어요. 연기도 너무너무너무 좋았고, 또 여기 또 이정은 씨도 나오고 최무성 씨도 나오는데 이 두 분도 저는 굉장히 인상 깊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저의 일 등 드라마는 미스터 션샤인, 이 등이 이제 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가 이 등 같아요. 물론 시간이 지나면은 바뀌겠지만, 또 멋있는 드라마가 나오면 바뀌겠지만 지금 현재는 미스터 션샤인 일 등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오늘 제가 다섯 개의 넷플릭스 드라마를 추천해드렸는데 개인적으로 진짜 보셨으면 하는 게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하고 미스터 션샤인인데, 미스터 션샤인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지루하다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이 지루함을 다 견디시면 마지막에서 딱 감동이 찾아옵니다. 마지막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. 포기하셨던 분들 혹은 재미없고 너무 길어서 도전을 안 하신 분들은 미스터 션샤인을 꼭 도전해서 모든 배우들의 이 연기를 한 번씩 다 감상하고 또 마지막 그 장면도 한번 그 감동을 다 같이 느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 추천드린 이 다섯 개의 드라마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신 드라마는 몇 개인가요? 혹은 아, 이 드라마 못 봤다, 보고 싶다 하는 드라마가 무엇인가요? 저도 굉장히 궁금하네요. 네, 오늘 추천해드린 드라마 모두 한 번씩 시간 내서 감상해 보시길 바라, 감상해 보시길 바라고요. 전 다음에 더 재밌는 리뷰 혹은 영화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